안녕하세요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. 제가 클래시 로얄을 접은 줄 알았죠? 예. 그, 저, 조회수 팔십만 나온 양민학살 그 영상 있잖아요. 예, 제가 그 욕을 많이 먹었는데 안 되겠습니다. 양학을 하려면 더 강해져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 저 십만 원 또 현질을 했습니다. 뒤졌어, 이제. 양학한다고 욕하지마, 내 맘이야. 이거 내 돈 주고 하는 게임인데. 자, 클래시 로얄 이천십육 년 최고의 게임. 자, 갑니다. 보석 모아놨습니다. 자, 보석 모아놨어요. 자, 우리 피디님 이거 해봤어요, 이 게임?
아니요.
이 게임 하지 마세요. 이거 돈 존나 많이 먹는 게임이야. 자, 그 보석 사천육백 제일 큰 상자. 이거 하나에 삼만 원짜리야. 자, 깐다. 자, 깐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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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까! 자, 간다, 간다. 골드, 도끼맨, 고블린갱, 미니언, 뇌전탑, 메가 미니언, 배틀램. 아씨, 상자 하나 더 있는데 지금. 아, 왜 내가 이제 방송 킬 때만 왜 안 나오는 거야. 아. 여러분, 네, 클래시 로얄 강해지고 싶은 법, 뭐 아레나 올리는 법 많이들 질문하시는데 답이 없습니다. 첫 번째 방법, 게임을 지운다. 두 번째 방법, 현질한다. 두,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세 번째 방법은 어, 게임을 아주 오래 해가지고 시간으로 돈을 사는 건데 삼 번은 추천하지 않아요. 예, 여러분 서울대 가려면은 이런 게임 멀리 해야 됩니다. 자, 요렇게 나왔어요. 자, 핸드폰이 좀 더러워요. 예, 제가 오늘 좀 작업을 하고 있어서 손톱에 때도 꼈고요. 자, 이렇게 나왔고, 자, 상자 하나 더 있어요. 제가 게임을 어, 열심히 하려고 이제 현질로, 예, 현질을 다시 했습니다. 자, 간다. 자, 간다. 십만 원짜리 상자야. 고블린갱, 볼러. 자, 이거 전설 나올 것 같아. 전설 나올 것 같아. 마녀, 아처, 배틀램, 제발, 알았죠? 싸! 아이, 개같은, 씨. 아, 전설이. 자, 이렇게 클래시 로얄은 몸에 해로운 게임입니다. 여러분, 아, 이렇게 제가 이렇게, 아, 한 번만 해볼까? 십만 원짜리 백 한 번만 사볼까? 한번 사볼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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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다가 이백오십만 원 썼습니다. 이렇게 핸드폰 게임은 몸에 해롭습니다. 여러분, 아, 참고, 어, 부모님 등골 빼먹지 말고, 아, 무과금으로 게임하시길 추천드립니다. 강해지려면 첫 번째 뭐다? 아, 지워라. 두 번째, 아, 현질을 해라. 예, 두 번째는 추천하지 않습니다. 데저트이글 형이었고요. 아, 제가 클래시로얄 영상을 한 몇 달 안 올렸는데, 아, 사실 제가 또 아저씨 게임을 하다 보니까, 어, 좀 영상을 안 올렸습니다. 죄송합니다, 형님들. 아, 그래도 구독 풀지 마시고 열심히 해서 또 이제 뭐 미친 개지랄하는 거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 기다려 주시고요. 그리고 양악 영상에 대해서 말이 많습니다. 어, 근데 여러분 게임 약관을 어긴 것도 아니고, 어, 저도 많이 당했습니다. 저 십 홀일 때 십삼 홀한테 당하고 다 그랬습니다. 나만 당할 순 없지. 시부랄 내, 나, 나도 할 거야. 예, 여러분, 자, 좋아요, 댓글 눌러주시고, 어, 다시 한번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